뭔 감동이야. 내가 삐졌다고. 그러니까 그런 거잖아.
너 얼마나 놀랬는 줄 알아?
됐어. 너가 싫어하는 나 그거 할 거야. 내가 좋아하는 그거 할 거야. 너 때문에. 어? 아, 내가 사랑하는 이거 할 거야. 리본이랑 진짜 안 어울린다.
아,
<laughs>
다른 거 하자.
싫어.
예쁜 거 하자.
예뻐 이거.
아니, 콧물 나오잖아.
닦아주면 되지. 휴지 가져?
어, 잘못 눌렀다. <laughs>
아, 다시 잘못 누르.
이거, 아, 안 돼, 언니. <clears throat> 안 돼, 안 돼, 안 돼.
<laughs> 뭐지 안 보이. 죄송해요.
이런 식으로 장난을 쳤다고요, 제가.
뭐래? 더 심한 거 줬구만. 아.
뭐예요? 아까 뭐 눌렀어요? 아, 일단, 오!
내 감정이 이랬다고요. 진짜 다현이 때문에 제 마음이 이랬다고요. 아, 이랬다고요 진짜.